아, 정말 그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는 무심코 봤는데 뭐 다른 그 전에 있던 군대 까발리는 그런 영화로 생각하고 좀 보다가 그냥 꺼버리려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그 현실에 부합되는 그런 드라마여서 하여튼 한꺼번에 앉아가지고 육 편을 다 봤습니다. 다 봤는데 군 생활을 내 인생의 전부였던 사람으로서 또 그런 거를 책임졌던 사람, 또 저도 그런 일을 당했던 사람으로서 굉장히 부끄럽기도 하고, 또 특히 야, 내가 지휘했던 부대에 저런 일이 있었는가 자문도 해보게 되고 반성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그 만감이 있어서 이것도 일종의 피티에스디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찌되었건 이 드라마를 통해서 이런 군내의 문제가 사회적으로 관심을 가졌다는 거에 대해서는 다행스러운 일이고, 그동안 이러한 불합리한 속에 견뎌내주고 또 이것을 승화시켜서 하나의 끈기와 인내로 이렇게 받아준 수많은 젊은이들에게 감사한 생각을 합니다. 그 왜 그게 저는 가장 큰 명대사라고 생각했냐면, 저도 지휘관을 이제 많이 했으니까 이런 일이 있으면 왜 고발을 안 할까? 내가 알았으면 하여튼 가만두지 않았을 텐데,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 지금 얘기 들어보면 특히 리더십이 안 좋은 부대들은 오히려 신고자를 색출한다든지 신고자에게 비밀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든지 뭐 이런 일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신뢰가 부족하니까 신고해봤자 나만 손해본다 하는 그러한 분위기. 그래서 제가 리더십이 나쁜 부대라는 겁니다. 리더십이 좋은 부대, 신뢰가 잘 형성되어 있는 이런 부대였으면은 자기가 어떤 부당한 일을 당하면 신고하면은 그러면 조, 조치가 된다, 이런 것만 있었으면은 저런 일이 설사 일어난다 하더라도 한 번으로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휴대전화 때문에 밖으로 이게 얘기가 나가고 해서 지금 굉장히들 괴롭지만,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이런 군 내부의 일이 군 밖으로 자꾸 나가서 왜곡되고 고통받는 이런 현실을 해결하는 첩경은 물론 부조리를 없애는 것이지만, 부조리가 생기더라도 외부에 굳이 안 나가고 내부에서도 신고하면 충분히 해결된다는 그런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리더십과 또 현재 간부들의 많은 희생이 따라야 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명대사였다고 생각하고, 지금은 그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런 일이 있기가 굉장히 어렵다고는 생각합니다만, 현재 불편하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신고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고를 해야만이 변화의 시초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냐 하면 피해자도 피해자지만 가해자도 사실은 군대 오고 싶어서 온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이번 D피라는 드라마에 나오는 황장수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황장수 자신도 그렇게 무슨 뭐 넉넉한 집안의 사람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 드라마 묘사를 보면. 그리고 본인도 전역하고 나서 거기 알바 사장한테 또 모욕적인 얘기를 듣고 있는 이러한 인생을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피해자는 말할 것도 없고 사실 가해자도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가해자 피해자를 중심으로 볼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어떤 문제를 봐야 돼요. 결국은 군대라는 거는 사회의 일부분입니다. 황장수를 군에서 만들었습니까? 황장수는 사회에서 만들어서 군으로 들어와서 군의 그런 폐쇄적인 특성이라든지 위계에 의한 그런 특성, 이런 특성 속에서 본인이 그동안 자라온 모든 나쁜 것들이 그대로 표출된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큰 느낌과 배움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거 정말 명대사라고 생각을 해요. 팩트는 수통은 다 바뀌었습니다. 다 바뀌었는데 문제는 이게 수통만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야말로 육이오 때 썼던 그러한 장비들이 아직도 있고, 더 문제는 육이오 때 했던 생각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이오 때에 썼던 그런 물건에 못지않게 사람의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수통은 다 바뀌었지만 사람의 생각도 바뀌어야 되고, 그 외에 군 장비들 중에서 부족한 것들, 나치미가 없다든지 쌍안경이 없다든지, 그래서 도, 돈을 아무리 지금 많이 쓰고 있지만 국방비가 부족하다는 게 그런 기초와 기본이 안 돼 있기 때문입니다. 탱크가 있으면 뭐합니까? 탱크 포탄이 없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여기서 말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정말 정신 차리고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라도 바뀌려면 뭐라도 해야 됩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일단 간부들한테는 미안한 얘기지만 자기가 부당한 일을 당하거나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일단 신고를 해야 됩니다. 가급적이면은 군 외부로는 신고하지 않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만, 그것은 각 부대의 지휘관들이 자기 부대를 어떻게 현재 지휘하고 있느냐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큰 문제는 현재 같은 이런 분위기 속에서 훈련을 기피하는 그러한 비겁한 지휘관들이 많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비겁한 지휘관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그런 문란한 부대를 존재하도록 허락한 나쁜 리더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평상시에는 이런 부조리가 있어도 이런 거를 관심도 안 갖고, 또 그런 부조리가 나오면 축소 은폐하려고 그러고, 이제는 축소 은폐라든지 표출되는 게 불가능하니까 그걸 핑계 삼아서 훈련을 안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지금 목적으로 하는 좀 더 훌륭한 군대가 되고 하려고 하는 이 목적에는 완전히 반대되는 현상이 일어날까 봐 제가 굉장히 걱정스럽습니다. 만약에 세상이 안 바뀐다고 생각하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울한 늪에 빠지기 시작해요. 우울증은 일종의 늪입니다. 여기서부터 빠지기 시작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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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게 이게 우울한 늪입니다. 만약에 세상이 안 바뀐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악마의 유혹이에요. 우리는 세상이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정말 한심하지만 그래도 내가 바꿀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당장 어떻게 하느냐? 나는 나이도 어리고 돈도 없고 힘도 없는데 길 걸어가다가 휴지가 있으면 휴지 주세요. 어떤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들고 있으면 그거 들어주세요. 그것도 못합니까? 돈이 있어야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 손으로 우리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회적 우울함의 이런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세상은 저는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여러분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서입니다. 이 영상을 마치면서 우선 군복무를 충실하게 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뎌내고 극복해준 많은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거는 비단 병사뿐만 아니라 군생활을 했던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사, 중사, 상사는 괴롭힘을 안 당하는 줄 아십니까? 소위, 중위, 대위, 소령, 중령은 괴롭힘을 안 당하는 줄 아세요? 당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저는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일전에 누구랑 밥을 먹는데 자기는 현역은 안 갔지만 그래도 국가를 위해서 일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분 사실입니다. 그러나 제가 그분한테 얘기했어요. 군대는 훈련이 힘든 게 아니다. 내무생활이 힘든 거다. 내무반에 들어가면 고참이 얼마나 시어머니 노릇을 하는지 당신네들은 모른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디피라는 드라마는 굉장히 극화를 시킨 겁니다. 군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의 모든 아주 극단적인 나쁜 일들을 한데 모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했습니다. 극화, dramatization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런 것들이 과거에 있었고 언제든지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또다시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군복무 하신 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맙게 생각하십시오. 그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건 아닌지 모르지만 이래저래 모욕을 당하고 툭툭 던지는 그 인정머리 없는 한두 마디에 가슴에 상처를 입고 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보다 더 큰 비극은 자기가 당했으면서 똑같이 한 사람들입니다. 앞으로는 우리 그러지 맙시다. 그래서 좋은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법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그게 옳은 일이기 때문에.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